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우리 다음 주에 드디어 레이사가 나옵니다. 아무래도 이제 레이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페로로질라 원투 캐릭이다, 뭐 저성급으로 잘 버티는 캐릭이다, 뭐 디버프 해제를 한다 해가지고서 이제 여러가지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실제로는 페로로질라 한에서는 굉장히 고value 학생이에요. 근데 이제 그 외 총력전에서는 비춘 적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거에 대한 유용성은 조금은 떨어지는 학생이다. 자, 그래서 페로로질라 특화 학생입니다. 디버프를 해제하고 자기의 피를 회복하는 가방 탱커다. 그래서 보시면은 부채꼴의 범위 내에 적에게 데미지 준 다음에 해로운 효과를 해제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범위가 7m고 각도가 90도인데, 자, 이 해로운 효과가 언제 사라지냐면 총을 3번 쏩니다. 근데 범위가 실제로 어떻게 돼 있냐면은 왼쪽에 한 발, 오른쪽에 한 발, 중앙에 한 발 이렇게 쏘는 거예요. 근데 해로운 효과가 그럼 언제 사라지냐? 중앙을 쏘고 총을 넣고 자세를 훗! 하면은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쏘는 걸 연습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쏘는 동안 레이저 다 맞고 나서 팔 하나 날아가 있는데 디버프가 사라지기 때문에 레이저가 날라오는 직전 미리미리 쏴가지고 없애야 되는 플레이를 좀 해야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자가 회복이 있고요. 이것 때문에 좀 저성급이어도 옆에 힐러 끼고 있으면은 나름대로 잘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요. 그리고 듀얼 버프를 들고 있습니다. 신뢰가 SS가 뜨고, 그리고 서브 스킬 EX랑 연계되는 스킬인데 공격 시 대상의 방어력을 10.2%씩 25초간 감소시킵니다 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중첩이 안 되는 녀석입니다. 대신에 갱신이 되는 녀석이에요. 25초간 10%가 깎인다. 동시에 대상을 도발합니다. 자, 이건 뭔 뜻이냐? 모션이 이제 탕탕탕 나갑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그 범위 안에 계속 피격 당하면은 도발, 도발, 도발 이렇게 걸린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3초짜리 도발 스킬이다. 그래서 EX에 되게 많은 게 들어가 있는 학생이에요. 데미지, 해로운 효과 제거, 방어력 감소, 도발 이렇게 네 가지가 걸려있기 때문에 EX에 굉장히 의존을 많이 하는 그런 메인 탱커다. 자, 근데 중장갑으로 인해서 약간 사용처가 제한돼요. 시로프로 비나 같은 데에서도 쓰기 되게 어렵고, 공격이 폭발인 애들한테도 약간 사용하기가 또 애매해지기 때문에 사용처가 제한되는 학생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트리니티인데 에테르에다가 하나화를 먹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약간 부담감이 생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지형이 신뢰가 S고요. 야전이 B여서 이제 페로로질라에서 잘 쓰기 좋고, 선물은 이런 식으로 노란색 선물을 매겨가지고 작업하시면 될 것 같다. 자, 그래서 궁금한 점이 좀 몇 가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이렇게 쭈루룩 좀 정리를 해봤는데, 자, 일단 페로로질라 말고는 쓸데가 없습니까? 라고 하면은 딱히 쓸데가 없어요. 왜냐면은 스킬이 일단 해로운 효과 제거 이거 하나 때문에 다른 데에서 딱히 쓸 이유가 없는 느낌이 되게 강하긴 해요. 그리고 방어력도 10%밖에 안 깎아가지고 너무 애매하죠. 왜냐면은 방어력을 10%보다 더 많이 깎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굳이 얘 채용할 필요 없고요. 그리고 보스는 어차피 도발에 잘 안 걸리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도발도 딱히 필요가 없다. 그나마 이제 이 도발이 CC 취급을 하기 때문에 호드에서 채용이 가능성이 있냐라고 하지만 미야코, 호시노, 츠바키 뭐 이런 애들이 더 잘 수행하기 때문에 굳이 레이사를 쓸 필요가 없어서 일반적으로는 페로로질라에서만 쓴다. 자, 그래서 토먼트의 입장과 인세인의 입장 두 가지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 자, 토먼트 기준에서 없으면 못 깨는 수준인가 라고 하면 그건 아니에요. 토먼트 조합을 정리해 좋은 그 사이트에서 좀 뜯어왔는데 보시면은 레이사를 빼고 깬 사람들, 엔간치에서 내가 없는 사람들 기준에서는 약 30명 정도 깼다. 레이사가 있는 사람은 약 190명 정도가 깼다. 이건 뭔 뜻이냐면은 3에서 5파티 기준이면은 고점 플레이 기준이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약 150명에서 160명 가까이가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없어도 못 깨는 건 아니지만은 있으면 확실하게 편한 윤활유 같은 캐릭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사용할 수 있다면 궁금한 점이 있겠죠. 이제 저성급으로 잘 굴러가는 캐릭이냐 하면은 기본 스킬로 자일이 있기 때문에 옆에 힐러를 끼면은 잘 버팁니다. 일반적으로는 코하루, 루미 이런 애들이랑 붙어가지고 잘 써요. 그래가지고 쓸 수 있다면은 잘 쓰는 캐릭터다, 예, 라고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자, 웬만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레이사를 좀 고려하실 분들이라면은 다 여길 거예요. 근데 이번 시즌에 또 이게 운명의 장난인지 나츠와 같이 나오잖아요, 픽업이. 그래서 이 둘은 굉장히 많이 유사합니다. 보시면은 중장갑의 가방 탱커고요. 이쪽은 디버프 이후에 자가 회복을 하고 이쪽은 디버프 이후에 방어력 감소를 걸어가지고 좀 더 공격적인 느낌이 강하죠. 여긴 좀 더 유지력 쪽이 강하고, 대신에 기본 스킬에서 이쪽은 아군의 데미지를 증가시키지만 이쪽은 이제 자가 회복을 하는 약간 또 유지력이 되고 공증이 되는 느낌이 되고, 이쪽은 치유력이 증가해서 유지력이 상승하고 여기는 도발을 걸기 때문에 유체성이 상승한다. 그래서 이 방어력 감소가 대충 12.4%고요. 공증이 대충 한 14.4%인데, 자, 그럼 페로로질러에서 반감이 잘 먹히냐 공증이 잘 먹히냐 이제 이쪽을 봐야 되거든요. 이번 시즌에는 야전이 오잖아요. 야전은 메인이 히나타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히나타 전삼 풀 버프 기준으로 해가지고 데미지를 좀 비교를 해봤을 때 여기는 일단 중형 페로로 기준입니다. 그럼 데미지가 뭐가 잘 나오냐 하면은 왼쪽이 나츠고요, 오른쪽이 레이사인데, 자, 보시면은 크리 데미지당 28만 9천에서 26만 8천이 나오죠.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발당 한 2만 정도가 차이 나는 걸 볼 수 있고요. 맥댐 기준으로. 물론 이게 안정치가 왔다 갔다 하긴 하겠지만 어쨌거나 나츠 쪽이 공증을 올리는 게 저점을 끌어올리기 좋다 생각하면 되고, 소형 페로로 같은 경우에서는 이게 데미지가 더 크죠. 왜냐면은 소형 페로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방어력이 많이 낮은 애니까 나츠가 주는 공증이 훨씬 더 효율이 잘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를 비교할 필요가 없이 나츠 쪽이 우세하죠. 그래서 인세인에서도 웬만하면 나츠 쪽이 우세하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근데 그럼 인세인에서 레이사로 고점 치는 사람들이 있었다, 레이사로 나츠 이긴 사람들이 있었다, 그럼 그 사람들은 뭐냐? 뭐겠어요. 그냥 레이사 써가지고 그냥 히나타 올크리 박은 거지. 그 인세인에서 점수는 사실 앞라인이 그렇게 구애받지 않습니다. 딜러가 잘 박으면 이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대충 그렇게 넘어가면 되고요, 이거는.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사실 레이사 같은 경우는 토먼트에서는 있으면 되게 좋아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클리어 수가 거의 한 5배 가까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토먼트에서 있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근데 막 진짜 너무 뽑기 싫어, 그러면 없어도 깰 수 있는 방향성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체감 난이도 차이는 있겠지만. 그리고 Insane 같은 경우는 나츠가 있으면 없어도 돼요. 하지만 없다는 거 기준에서는 레이사를 좀 미리 집어놓을 만하다라고 생각만 해주고 좀 마무리하면 어떨까. 아무튼 뭐 레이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좀 나츠랑 비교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 추가로 좀 다뤄보지 않을까. 자, 레이사 성능 청문회 영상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